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또 탐사합니다. 아, 늦은 탐사고, 아, 눈이 하얗게 왔어요. 눈이. 그리고 아, 배를 보시면 돌을 큰 돌들을 앞에다 얹어놨죠. 큰 돌들을. 아, 이, 원래 이게 아, 다른 종류의 이 틀입니다. 근데 이제 빌지를 하기 위해서 슬리스를 꽂고 어, 모타를 연결해서 지금 빌지 오십 밀리미터를 하는데, 아, 그 기종하고 이거하고는 각도 차이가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아, 앞에다 돌을 얹었습니다. 여기 바닥은 뭐 기반암도 있고 뭐 토사도 있고 이렇습니다. 그래 지금 짧은 시간이나마 금 좀 볼까 하고 왔어요. 이렇게 온통 다 얼어 있어요. 물 밖에 거는 다 얼어 있고, 그나마 물속에 거는 괜찮은데, 아, 사실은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추운 날이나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애로사항이 많아요. 제가 파워뱅크를 작은 걸 가져왔습니다. 좀 약간 좀 작은 걸 가져왔는데, 아, 눈길이라 뚝방에 내려올 수가 없어요. 걸어서 들고 미끄러우니. 특히 이 텐트창이, 이 텐트창이 아, 엄청 미끄럽습니다. 눈에서는, 눈이나 얼음에서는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파워뱅크를 좀 가벼운 걸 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저것도 하루 종일 쓸 수 있어요. 어, 백이십 암페어이기 때문에.
근데 금이 나와 줄라나 몰라요. 이놈들 다 얼어가지고 떨어지질 않아. 야, 야, 야. 멍청한 게 밑에 게 떨어지네. 물속에 게. 어디 갔어? 나도 이리 와봐. 떨어지라는 놈은 안 떨어지고 야가 떨어져야 되는데 얼어가지고 이제 땡땡 얼어붙었습니다. 고무장갑 안에 고무장갑 안에 목장갑 하나 꼈어요. 아, 그리고 이쪽은 오른쪽이 빵꾸가 자주 나기 때문에 고무장갑 겉에 이 코팅 장갑을 하나 꼈습니다. 그럼 빵꾸가 훨씬 덜 나요. 금이 나오려나 보여주려나 몇 톨이나 나왔나 볼까요? 어디 한번 볼까? 몇 톨이나 나왔나? 뭐 몇 톨 정도는 보입니다. 뭐 많이는 안 보이고, 아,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몇 개 있어요. 몇 개 저쪽에도 있고, 어. 미세는 있습니다. 미세 미세는.
아, 얼마나 나왔나 패닝 해봐야죠. 아, 이제 좀 있으면 아마 양지 쪽에는 버들강아지가 아마 피어오를 것 같습니다. 오, 그래도 보이네. 이게 납인, 납 보세요. 납. 산탄. 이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. 이거 뭔 놈의 납이 이렇게 많어? 예? 그러면 안 보이는데. 예? 미쳐본제. 이 동네 이상한 동네. 아, 비록 미세지만 아, 좀 나왔습니다. 핀이 잘 안 잡혀요. 음. 납은 조금 들어있는데 그래도 어, 잠깐 해서 어, 미세는 좀 보았습니다.